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아이리 칸나가 도대체 왜 은퇴를 했는지, 그리고 왜 개인세 헤비로 활동하는지 이거에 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오늘은 그 궁금증에 대해서 해소를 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팬들한테 크나큰 충격을 안겨준 사건이 터졌죠. 그게 뭐야? 아이리 칸나의 졸업, 스텔라이브의 개그공신, 강지의 오른팔, 아이리 칸나가 졸업을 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큰 충격에 빠졌었다, 이거죠. 근데 스텔라이브이자 사장인 강지가 이 칸나의 졸업에 관해 가지고 정확한 사유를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았단 말이야. 그쵸? 그리고 아이리 칸나도 말하고 싶은 건 말인데 말할 수가 없다 이러면서 자신의 발언이 금지당한 것처럼 말하면서 정확한 졸업 사유를 밝혀주지 않았어요. 그쵸? 오른팔 칸나 왼팔 윤이잖아. 그쵸? 자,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아이리 칸나 졸업 불화인 거 아니냐, 둘이 싸운 거 아니냐, 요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 이거죠. 일단 일반적으로 버튜버께서 기업체 소속이던 버튜버가 졸업하는 경우에는 회사랑 싸워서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졸업, 은퇴, 퇴사, 계약 종료 이러한 이슈가 뜨면 팬들이 운영의 태도를 잘 봅니다. 운영이 이 일을 어떤 식으로 처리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싸운 건지 안 싸운 건지를 유추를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회사가 뭐 졸업 라이브도 안 시켜주고 그냥 바로 하루아침에 해고를 시키면서 얘가 이런 이런 잘못을 해서 우리가 해고시켰다 이렇게 말하면 싸워서 해고한 거고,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좋게 좋게 보내주거든. 그래가지고 좋게 헤어지는 모습이 보이면 그게 아름다운 이별인 거고, 싸워가지고 바로 하루아침에 방송 금지 때려버리면 싸우고 헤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아이리 칸나 같은 경우에는 졸업하기 전에 한 달 동안 유예 기간이 있었고, 뭐 혼자서 한 거지만은 나름 졸업 라이브 비스무리한 것도 하긴 했어요. 그쵸? 그랬는데 이게 이 졸업 과정에서 스텔라이브의 아이리 칸나랑 강지의 발언이 엇갈리는 내용이 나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는 불화가 맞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죠. 내가 빨간 글씨를 안 써주니까 애들이 자꾸 피피티 내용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색깔 칠도 해줬습니다. 음, 색칠하기 귀찮았는데 색칠해줬어요. 제대로 보라고. 일단 그 발언이 엇갈린 게 어떤 내용이냐면, 사람들이 칸나는 건강상의 문제로 은퇴를 한 거다 이런 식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칸나의 졸업 사유에 관해 가지고 칸나는 내가 이거 자세하게는 말 못하는데 아픈 것도 조금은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병원 다니면서 약도 받아먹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조금 들어간다는 식으로 말을 했다니까. 그쵸? 그랬더니 칸나가 아파서 은퇴하는 거다 이러면서 팬덤이 칸나의 은퇴 사유는 아파서 그런 거다 이러면서 확정 짓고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강지가 그 소리 듣자마자 바로 트윗을 통해가지고 칸나가 건강해지면 내가 납치해오겠다 이러면서 입을 텁니다. 그랬더니 칸나가 그 발언 듣자마자 바로 방송에서 나 아파서 은퇴하는 거 아니라고! 이렇게 못을 박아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한 명은 건강해지면 다시 데리고 올게요 하고 있는데 한 명은 아파서 은퇴하는 거 아니라는 거잖아. 뭔 소리야. 몸이 다 낫더라도 안 돌아오겠다는 소리잖아. 어? 야, 이게 그렇게 이해하기 어렵냐? 이 정도 말해줬으면 눈치 까야지. 내가 이거 보고 이거 백 퍼센트 둘이 싸웠구나, 얘네들은 불화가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조누가 자꾸 내피셜 내카레 이런 증거와 근거를 말해줬는데도 그냥 아니래. 그냥 사이가 좋대. 자꾸 한 세네 달 동안 내가 이 이야기 계속 들었다니까. 미쳐버린다니까 지금. 그쵸? 자, 그러면서 그냥 계약 종료하고 은퇴한 건데 왜 이게 논란이냐 요딴 소리 하는 놈들 있어요. 일단 그냥 계약 종료하고 좋게 헤어진 거면 아름다운 이별이 맞습니다. 그쵸? 근데 계약을 종료하고 안 좋게 헤어진 거면 당연히 팬들 입장에서도 화나는 게 당연해요. 예를 들어서 재계약을 하는데 몸값을 안 올려주고 그냥 날로 먹으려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노동 착취예요. 재계약을 할 때는 연봉을 올려주거나 하는 게 정상이야. 그쵸? 예를 들어서 칸나가 요구를 했는데 안 들어줬다? 그래가지고 재계약이 불발이 됐다? 그러면 안 좋게 헤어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아이리 칸나가 스텔라이브 소속으로 계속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 과정에서 칸나가 뭐 어떤 내용에 관해가지고 불만이 있다면은 활동 방식이나 연봉이나 뭐 거기에 관해가지고 불만이 있다면은 회사가 나서가지고 칸나를 잡기 위해 가지고 칸나의 대우를 올려주거나 칸나의 불만을 해소시켜주길 바랬단 말이야. 팬들 입장에서. 그쵸? 그런데 회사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칸나는 졸업을 한 거고, 누구의 잘못인지 자세한 내용은 회사도 칸나도 아무 말 안 하니까 이거는 뭐 싸웠겠구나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진실을 말을 안 하고 둘 다 입을 쳐다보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된 거다 이거예요. 이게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빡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강지는 말을 할 수 있는 입장이야. 그쵸? 얘가 사장이거든. 뭐 다른 계약에 묶여있는 게 아니야. 어? 자기가 말하고 싶으면 할 수 있어. 근데 강지가 말 안 하는 거잖아. 그쵸? 진실을 알고 있고 진실을 말할 수 있고 칸나의 불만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해소시키지 못했고 칸나가 가는 걸 붙잡지 못한 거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강지한테 화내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반면 칸나 입장에서는 본인 이야기니까 진실도 알고 있지만은 얘는 비밀 유지 조항 때문에 말을 못합니다. 이거를 사장이 풀어줘야 돼. 회사가 풀어주면 말할 수 있는 거고 안 풀어주면 얘는 영원히 말 못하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강지랑 칸나의 싸움에 있어가지고 비밀이 밝혀지지 않는 이상은 결국에는 이거를 함구하고 있는 회사와 강지가 어느 정도 잘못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둘 다 말 안 하면 결국에는 칸나가 뭔가 불만이 있어가지고 스텔라이브 나온 거다. 강지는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입장이었는데도 해결 안 해준 거다. 요런 이야기가 되어버린다니까. 그쵸? 그래가지고 강지가 억울하면 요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돼. 해명을 해가지고 칸나의 요구 조건이 뭐였는지, 그게 팬들이나 시청자나 다른 사람이 듣기에 너무 무리한 조건인지, 회사 운영에 뭐 이익금의 절반을 달라 이러면 당연히 해고시켜야지. 그쵸? 근데 어느 정도 회사를 위해서 헌신한 애가 오 대 오까지는 무리라도 육 대 사 해달라 뭐 이랬으면 어느 정도 협상의 여지는 있을 수도 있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무리한 건지 아닌지는 우리가 일단 들어봐야지 이야기를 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일단은 어떤 요구 조건을 칸나가 한 거고 그 어떤 요구 조건인지 모르지만은 강지가 안 들어줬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실을 안 밝히는 이상은 칸나를 붙잡지 못한 강지한테 원인이 조금 있다 이거죠. 이야기를 들어봐야 돼. 무리한 요구를 한 건지 아니면 무리한 것도 아닌데 강지가 칸나 자존심 살살 건들면서 윽박을 지른 건지 알 수가 없다 이거죠. 근데 어쨌든 간에 계약이 불발된 거는 사이가 안 좋다는 거고 불화가 있었지 않겠나 요런 이야기를 하는 거라니까. 나는 거의 싸운 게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만두고 나가지고 개인세 버튜버 헤비로 지금 데뷔 준비 중이잖아. 삼월에 데뷔한다니까. 이쯤 되면 아, 사이 안 좋은 거 맞구나, 조누 말이 맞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